친구들 안녕! 럭키 강이의 강이.
I'm Brian.
오늘은 강이와 브라이언과 함께 할 게임은 바로 챌린지 게임이에요.
Challenge game.
챌린지.
Exciting.
오! 첫 번째로
Come on. Oh my gosh.
브라이언 Go!
Wow. Okay.
아!
Wow.
짜잔! 이렇게 해서 음료수와 과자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laughs>
브라이언, are you ready?
Okay. I'm ready, Kang.
Let's go!
Let's go.
자, 강이와 브라이언과 첫 번째로 할 게임은 바로 음료수 챌린지예요. 브라이언, 준비된 게 있죠?
Yes. Okay. Look at those.
오! 이게 바로 랜덤으로 챌린지 할 수 있는 음료수 모자예요. 자, 서로 씌워주기. 자, 먼저 브라이언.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What?
오!
Hey, how's it going?
어, good.
Hey, you ready, Kang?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ady.
Kang, my friend. Shocking.
오!
Okay.
오케이. 오! 자, 이렇게 강이와 브라이언이 이렇게 랜덤으로 할 수 있는 음료수 챌린지 모자를 썼어요. 자, 가위바위보를 한 다음에 순서를 정할 거예요.
All right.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자, 이렇게 하면 강이가 먼저 브라이언에게 랜덤으로 음료수를 올려줄 거예요. 브라이언은 이 음료수를 마시고 어떤 음료인지 맞춰야 돼요. 오케이?
Okay.
자, let's go! 아! 짜잔!
Oh, we can't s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자. 오!
Think with them. Kang! 어디 있어요? Kang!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 you have yours? No, see.
오케이.
Okay.
자, 그럼 강이가 먼저 선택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아! 브라이언이 많이 못 먹어봤을 음료수는, 어!
Huh.
아, 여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친구들.
No, that one. That one.
자, 강이의 첫 번째 음료.
Huh.
자, 첫 번째랑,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첫 번째는 너무 어려우니까 두 번째는 쉬운 걸로. 자, 강이의 두 번째 음료 선택이 됐어요. 자, 브라이언.
네.
유후!
여호.
과연 맞출 수 있을까요?
Okay.
첫 번째.
1번. Okay.
됐다.
Okay.
브라이언, Ready?
네. Ready.
Ready. Here, here, here.
Okay. How about 1번?
Ready, go!
Okay. 아! 아!
<laughs> 과연 어떤 맛일지 강이도 모르겠어요.
아! 안 돼요.
어.
어?
<laughs> 어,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laughs> 복숭아? 이거 다 먹겠는데? <laughs> 다 마시겠는데, 브라이언?
<laughs> 사이다?
땡!
아.
브라이언 실패!
<laughs>
자, 브라이언 안대를 벗어주세요.
오케이.
짜잔!
<laughs> 콜라 복숭아?
자, 복숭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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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망고?
망고!
망고 복숭아.
No 아니에요.
어.
복숭아랑 망고랑 달라요.
하, 알았어.
<laughs> 자, 다음 강이 차례. 이번엔 강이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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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오케이.
아, 강이 좋아해요, 오렌지.
오렌지.
어, 새 거다.
새가 아니야.
<laughs> 새 건데? 자, 첫 번째.
Then put that in there.
자, 과연.
Okay. 두 번, 두 번.
두 번째.
아,
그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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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또 새 거다. <laughs> 이게 무슨 조합일까 궁금하다. 아, 이게 무게를 보니까 좀 비슷한데 일정한데? 끝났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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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Ready? 강이. 하나, 둘, 셋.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한 가지 맛인 것 같은데? 자, 강이는 복숭아랑 사이다.
Check it out.
자, 과연.
Okay, put it down. Okay, 강이 ready?
자, 이거 잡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셋!
어, 복숭아?
복숭아! 아, 웰치스 포도네!
Alright, yeah, 포도.
와, 근데 이게 친구들 맛이 정말 똑같아요. 복숭아랑 포도 좀 비슷한가 맛이? 아, 먹었을 때 이게 섞은 게 아니라 한 가지 음료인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 하면 실패잖아! 안 돼!
안 돼! <laughs>
자, 바로 강이와 브라이언이 두 번째 경기를 할 거예요. 자, 과자 챌린지인데 브라이언 과자 좋아해요?
오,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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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해요? 좀 힘든데? 프링글스 지금 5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 중에 또 랜덤으로 하나씩 먹어봐서 맛을 맞춰야 돼요. 브라이언 자신 있나요?
Yeah.
Yes? <laughs> 알겠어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자, 그럼 이번에는 강이가 먼저 할게요.
Woo!
똑같이 눈을 가리고.
All right.
자, 브라이언 선택을 해서 강이에게 먹여주면 돼요.
Okay.
냠냠.
냠냠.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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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no, no. <laughs>
아, 아, 아.
Okay. 하나, 둘, 셋.
하나는 정확히 알겠다. 양파.
양파, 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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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Yes. Yes.
양파랑 치즈.
네.
양파랑, 아, 잠깐. 양파랑 아! 알겠다. 양파랑 버터, 카라멜.
양파라. 오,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예! 정답!
강이 버터, 강이 버터.
자, 강이가 이겼으니까 강이 승리! 승리!
승리.
Victory! <laughs>
Failure.
Victor!
Victory.
요호!
Yo-ho.
자, 그럼 첫 번째로 짜잔! 이렇게 두 개를 합쳤어요, 강이가. 자, 브라이언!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허.
아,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No more, no more. 더 못 줘요.
Spicy.
오!
Spicy.
과연?
치즈.
치즈? 땡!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땡! 틀렸어요!
하나, 둘.
틀렸다. 자, 벗어대요, 벗어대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어, 양파.
<laughs> 첫 번째는 브라이언이 좋아하는 양파, 그리고 브라이언이 또 싫어했던 spicy, 매운 거, 맵다.
아, 아, 아. Spicy, spicy, strong taste.
뭘? 하나 더?
Okay.
오, 잘 먹는데? 자, 강이와 브라이언의 게임은 강이의 승리! Winner!
승리 and dunmi.
<laughs> 괜찮아요?
<laughs> Loser.
강이가 브라이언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gasps> Really?
야, 선물.
어, 진짜요? 와우. 어, 사랑해, 강이.
엄청 <laughs> 사랑해, 사랑해, 강이!
Yeah. 사랑해.
짜잔!
어, 고양이?
No, no, no.
어.
자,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둘. 하! 오, 예뻐!
와! 오! 브라이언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저씨 브라이언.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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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브라이언, 앞으로 이렇게 머리를 하고 촬영을 해요.
Like that? Oh.
브라이언 마음에 들어요?
<laughs> Mommy, yeah.
마음에 들어요?
Mommy. Oh, yeah.
진짜? 오늘은 강이와 브라이언이 과자와 음료수 챌린지를 해본데 재밌었나요?
재밌어요!
요!
Woo!
그럼 강이와 브라이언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